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1월 11일 수요일 KTN 뉴스입니다. 오늘은 Veterans Day, 즉 재향군인의 날입니다. 귀넷 카운티에서는 코로나19 팬데믹 상황을 고려해 오늘 오전 온라인을 통해 사전에 녹화된 Veterans Day 기념식을 진행했습니다. 오늘 기념식에서는 샬럿 낸시 의장을 비롯해 카운티 commissioner와 랍 우달 연방 하원의원의 기념사가 있었습니다. 이어 놀크로스 출신의 월남전 참전용사 리처드 화이트 예비역 대령이 기조연설을 통해 나라를 위해 자신을 헌신한 참전용사들의 정신을 강조했습니다. 한편 흥사단 동남부 지회 김학규 지회장은 Veterans Day를 맞아 둘루스에 설치된 전몰장병 비목에 태극기를 게양하며 한국전쟁 참전용사들에게 감사의 뜻을 표했습니다. KTN 뉴스 스티봉입니다. 미 전역에서 코로나19 확진 환자 수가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백악관 코로나19 TF팀은 조지아를 다시 코로나19 적색지대로 분류했습니다. 김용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AJC가 입수한 백악관 코로나19 태스크포스의 8일자 자료에 따르면 조지아주가 다시 코로나19 적색지대에 진입했습니다. 조지아주는 9월 중순 이후 황색지대로 분류되고 있었지만 다시 적색지대로 복귀한 것입니다. 42개 주가 적색지대로 분류되어 있으며 조지아주는 10만 명당 신규 확진에서는 40위, 검사당 확진 비율에서는 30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백악관 코로나19 태스크포스는 조지아주 내의 확진 환자와 검사당 확진 비율이 증가세를 보이고 있는 만큼 방역대책을 확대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조지아주의 증가세는 중서부 지역의 급증세에 비해서는 낮은 편입니다. 하지만 보건 전문가들은 겨울과 연휴철이 다가오면서 실내 활동이 늘어나 코로나19가 가파르게 확산할 위험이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오후 3시 30분 기준 32,806명의 환자가 입원 중이며 일반 병상의 83%, 중환자 병상의 82%, 응급병상의 55%가 사용 중에 있습니다. 조지아주의 경제 재개 지침이 오는 15일에 종료될 예정인 가운데 브라이언 캠프 주지사가 갱신된 지침에 새로운 안전대책을 추가할 것인가에 대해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KTN 뉴스 김용성입니다.
미 본토에 접근 중인 열대성 폭풍 에타가 내일인 12일 오전 플로리다에 상륙할 것으로 예보됐습니다. 에타는 멕시코만에서 허리케인으로 격상되었으나 미 본토에 접근하면서 약화되어 열대성 폭풍으로 다시 격하됐습니다. 플로리다 걸프 코스트 지역에는 폭풍 해일과 열대성 폭풍 경보가 발령됐습니다. 조지아주에는 오늘 오후부터 내일 오전 사이에 비가 내릴 것으로 예보됐습니다.
총 435명의 연방 하원의원을 선출하는 이번 선거에 5명의 한국계 후보들이 출마했습니다. 2명의 후보 당선에 이어 이번에는 미셸 박 스틸 공화당 후보 당선이 확정됐습니다. 또한 캘리포니아 39지구에 출마한 공화당 소속 영김 후보가 상대 후보를 앞선 가운데 네 번째 한인 당선자가 나올지 최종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캘리포니아주 연방 하원 제48지구의 공화당 후보로 출마한 미셸 박 스틸. 미셸 박 당선인은 경쟁자였던 민주당 소속 할리 루다 현역 의원의 패배 인정 후 자신의 승리를 선언했습니다. 박 당선인은 자신의 지역구를 연방 내 최고로 만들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워싱턴으로 간다며 승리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미셸 박 당선인은 당선 소감에서 지난 12주 동안 11만 채의 주택을 방문하며 유권자들을 만난 것이 승리의 밑거름이 됐다고 밝혔습니다. 미셸 박 스틸 당선인은 한인들을 위해 다른 한국계 의원들과도 협력하겠다는 뜻을 내비쳤습니다. 오는 15일은 전미 재활용의 날입니다. 이와 관련 귀넷 카운티와 캅 카운티는 오는 14일 종이 파쇄와 재활용 쓰레기 폐기 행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행사 장소와 시간 등 자세한 내용을 김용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귀넷 카운티와 캅 카운티는 미국 재활용의 날을 맞이해 오는 14일 종이 파쇄 및 재활용 쓰레기 폐기 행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귀넷 카운티의 행사는 로렌스빌의 쿨레이 필드에서 오전 9시부터 오후 2시까지 진행됩니다. 1인당 복사용지 박스 5개 분량의 폐지와 10갤런어치의 라텍스 페인트를 무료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컴퓨터를 무료로 폐기할 수 있지만 모니터나 TV는 개당 15달러를 지불해야 합니다. 프린터의 경우에는 개당 5달러를 지불해야 합니다. 캅 카운티의 행사는 캅 카운티 시빅센터에서 오전 10시부터 오후 1시까지 진행됩니다. 1인당 복사용지 박스 10개 혹은 13갤런 쓰레기 봉지 10개 분량의 폐지를 무료로 버릴 수 있습니다. 또한 캅 카운티에서 진행하는 다른 재활용 프로그램인 Hefty Energy Bag 프로그램과 연계해 특정 플라스틱 폐기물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폐기가 허용되는 목록은 Keep Cobb Beautiful 웹사이트에 나타나 있으며 주황색 Hefty Energy 봉투에 담아야 합니다. 귀넷 카운티와 캅 카운티는 웹사이트를 통해 사전에 신청을 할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KTN 뉴스 김용성입니다.
미국의 코로나19 신규 확진 환자가 어제 하루 동안 14만 명 이상을 기록하며 다시 역대 최고치를 갱신했습니다. 오늘의 코로나19 집계를 김용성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11일 오후 3시 30분 기준 미국 내 코로나19 누적 확진 환자는 1,064만 1,335명, 누적 사망자는 24만 6,779명입니다. 어제 하루 동안 신규 확진 환자는 14만 2,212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1,465명 증가했습니다. 주별 누적 확진 환자는 텍사스, 캘리포니아, 플로리다, 뉴욕, 일리노이 순으로 많습니다. 주별 누적 사망자는 뉴욕, 텍사스, 캘리포니아, 플로리다, 뉴저지 순으로 많습니다. 다음은 조지아주 코로나19 현황입니다. 주 보건당국의 오후 2시 50분 집계에 따르면 조지아주의 누적 확진 환자는 37만 7,694명, 누적 사망자는 8,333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신규 확진 환자는 1,673명 증가했고 신규 사망자는 69명 증가했습니다. 다음은 카운티별 집계입니다. 풀턴 카운티 누적 확진 환자 33,099명, 누적 사망자는 644명입니다. 10일에서 11일 사이에 신규 확진 환자는 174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2명 늘었습니다. 귀넷 카운티 누적 확진 환자 32,648명, 누적 사망자는 465명입니다. 신규 확진 환자는 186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4명 늘었습니다. 캅 카운티 누적 확진 환자 23,401명, 누적 사망자는 479명입니다. 신규 확진 환자는 115명, 신규 사망자는 2명 늘었습니다. KTN 뉴스 김용성입니다.
이상으로 11월 11일 KTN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